네, 안녕하세요. 주식리스트 문입니다. 오늘 6월 10일 수요일 시장 마감했는데요. 네, 요즘 제약바이오주들이 엄청나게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엄청 이슈인데요. 네, 제가 어제 그 신풍제약 어제 그 승부를 걸었죠. 백산을 손절하고 신풍제약을 이제 상따를 했는데 오늘 한번 수익 보시면은, 네, 오늘은 그래도 마이너스 150만원을 이제 조금 메꿨습니다. 오늘 장중에 80만원까지 수익이 났었는데, 지금 제가 그 일하는 곳에서 지금 후임이 들어와가지고 오늘 아침부터 엄청 바빠서 대응을 못했어요. 그래서 제일 수익이 낮은 구간에서 이제 우선 익절을 했는데, 그 왠지 분한 마음에 다시 한번 들어갔다가 복수하러 들어갔는데 6만원 수익 보다가 마이너스 6만원으로 9만원까지 갔다가는 40만원으로 오늘 마무리했네요. 네, 그래서 신풍제약 오늘 그래서 거래는 마무리되었고요. 그리고 바로 내일 이제 관심주를 제가 한번 뽑아봤어요. 네, 내일 관심 종목 중에 제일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가 지금 보고 있었는데 오늘 굉장히 이제 차트가 예쁘게 나와졌어요. 양봉 오늘 2.73% 이제 상승했는데 오늘 장 마감하고 이제 영국에서 램시마 코로나 치료 임상 시작이라는 뉴스가 뜨면서 오늘 시간외 이제 거의 8% 정도 이제 상승해 줬거든요. 오늘 이 종가 매매를 이 셀트리온을 들어갔으면 참 좋았는데 조금 아쉽네요. 우선 셀트리온 내일 시초가가 한 5% 정도 이제 시작을 해준다면은 내일 단타나 내일 진입할 종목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눈여겨보시면은 수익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보고 있는 종목들 좀 공유해 보자면 거의 다 제약바이오주들이에요. 지금 제약바이오주들이 차트가 너무나 좋아가지고 지금 돈만 있으면 다 지금 집어넣고 싶은데 우선 셀리버리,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넥신도 지금 차트 진짜 좋고요. 우진비앤지도 지금 박스권 돌파하면서 지금 저항 전고점 이제 저항 받아주면서 지지받고 있는데 이것도 너무 좋고, 드래곤플라이도 굉장히 지금 차트 좋고요. 네, 한온 시스템도 이제 분류했는데 이것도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내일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좀 시장을 주도한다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핫한 종목 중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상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내일 큰 수익 나시길 바라면서 앞으로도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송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